에스더 구 장 일 절입니다. 어, 십이월 곧 아달월 어, 그달 십삼 일에 어, 곧 왕의 명령과 그의 어, 법령이 어, 실행에 가까운, 가까운 곧 유대인들의 원수들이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권세를 어, 부릴 수 있는 소망을 가지는 날. 아, 반대로, 반대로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배하는 날. 어, 일법은 시월 십삼 일 날 어, 반유대인들이 유대인을 죽일 수 있다라는 법이고, 이 법은 이들은 자기 생존을 위해서 싸워서 거꾸로 죽일 수 있고 살 수 있다라는 법이 충돌되는 날이 된 겁니다. 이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어, 왕 아하수에로 왕의 모든 도의 전역에 자기들의 성에서 자기끼리 함께 모여서 자기를 해하려는 하는 그런 자들에게 손을 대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그들에게 저항할 수 없었는데 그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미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상 전투해 보니까 유대인들이 이기는 거예요. 전쟁해 보니까 삼 절입니다. 이제 모든 도의 그런 어, 통치자들과 경찰관들과 또 이제 이런 검사들과 또한 왕의 또한 이런 어, 행정관들이 늘 도왔으며, 그러니까 이제 어, 전투에서 이 시민자들이 유대인을 도운 겁니다. 도왔으며, 왜냐면 모르드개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이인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절입니다. 어, 모르드개는 어, 왕의 왕실에서 어, 아주 커서기 때문이며 그의 명성이 아, 그 모든 도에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아, 이 사람 모르드개는 아, 더 커지고, 오 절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아, 칼에 침으로 침으로 자기들의 원수, 원수들을 쳤으며 살육했으며 그리고 멸망시켰으며 그리고 어, 그들은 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원하는 대로 행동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막상 전쟁이 일어나 봤는데 이건 게임이 안 돼요. 어, 유대인들이 공격하는 자들을 다 이기는 겁니다. 육 절입니다. 왕궁 수산에서도 해서 유대인들은 어, 백, 오백 명을 어, 죽이고 멸하였는데, 멸하였는데 어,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사와 아리다와 외사대, 외사다. 열 명이죠. 이 열 명 곧 어, 함므다다의 자손 가운데 하만의 열 아들들, 아들들을, 아들들, 곧 유대인의 원수들을 그 유대인들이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이 어, 전쟁의 날에 어, 수산성에서도 하만의 열 아들을 몽땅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 그들의 노획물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날 어, 왕궁 수산에서 어, 살해당한 자들의 숫자는 숫자, 숫자가 왕 앞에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수산에서는 어, 오백 명이었고요. 다른 데 집계 안 나왔고요. 십 절입니다. 왕이 여왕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기를, 자, 유대인들이 어, 이 수산에서 어, 오백 명에 죽이고 멸했는데, 그리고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는데, 자, 아, 그들이 왕의 이런 다른 도에서 나머지에서도 그들이 어떻게 했겠느냐? 당연히 다 이기지 않았겠어? 라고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 왕에게 여기 이기는데 딴 데도 다 이겼지 한 겁니다. 자, 이제 너의 탄원이 무엇이냐? 볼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이 에스더가 똑같이 옛날처럼 뜰에 나가서 또 한 것 같아요. 또 하는 무엇이냐? 그리고 그것이 무엇이랄지라도 아, 내게 될 것이다. 아, 너의 요청이 더 뭐야? 또 더 뭐야? 왜요? 지금 에스더는 지금 끝이 안 나, 요청이. 뭐가 뭐 아직도 남은 거예요. 아니, 이겼으면 됐지 뭘 또 원합니까? 남은 거예요. 그리고 될 거야. 지금 에스더는 아직 마음이 끝난 게 아니에요. 아니, 십일 드디어 이제 이겼어요. 어느 게 뭐 있어요? 없죠. 근데 에스더는 여전히 지금 마음이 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왕 앞에 나가가지고 지금 자기를 나가서 아무리도 왔겠, 오른명이 밀려고 있고요. 또 바늘게 드디어 또 생각한 겁니다. 그게 뭘까요? 궁금하죠? 뭘까요? 또 뭘 원할까요? 에스더가? 신기하죠? 아니, 끝났는데 뭘 더 원해? 뭘 또 원해? 그때 에스더가 말하기를, 만약 아, 그것이 왕께 기쁘시게 한다면, 자, 이제 어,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자, 오늘의 법령을 따라서, 법령을 따라서 내일, 내일 또 허락되게 하소서.
모르겠어요? 지금 법령 두 개인데 십이월 십삼일 날, 십삼일 날 반유대인이 유대인을 죽일 수 있어. 일법이에요. 이 법은 십이월 십삼일 날 유대인들은 공격받을 때 이길, 죽일 수 있어. 법이에요. 자, 지금 또 하나 선고한 거예요. 십이월 십사일 날. 뭐예요? 새 법이에요. 이미 일법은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이때는 뭐예요? 유대인이 죽일 수 있는 마음 죽일 수 있는 이제는 마음껏. 끝내주죠. 아이디어가, 그죠? 지금 일반 사람 같으면 야, 이겼다 좋을 텐데 아니에요. 이제 법을 또 만들어가지고 하루 연장시키잖아요. 연장. 어떤 연장이냐? 이 법의 연장이에요. 그러면 일 법은 끝났잖아요. 이제요. 십삼 일 당시니까. 끝났으니까 이제 이제는 유대인이 마음껏 죽일 수 있어요. 원하는 사람을. 놀라운 지혜입니다. 이제 이제 에스더가 아직도 성에 안 차. 이제 여전히 오늘처럼 똑같이 법이 대응되어 주십시오. 날짜 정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어, 그리고 하만의 아들 죽였잖아요. 아들들 여러 아들이 그 교수대에서 몸에 달려 죽게 해주십시오. 뭐예요? 이거는 증거예요. 증거. 내가 이긴 지인지 어떻게 알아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몰라요. 하만의 아들 들으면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야, 그 사람이 이겼다고 아는 거예요. 증거를 요구하는 증거를. 이건 원래 없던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죽였어요. 이제 왕이요, 내일 이제 그들을 교수대에 달리십시오. 증거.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승리했다는 증거를 얻어내는 거예요. 뭐 만인 앞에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증, 증명해드리는 거예요. 증거. 우리가 이걸 아무도 몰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증거를 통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이제, 왜냐니까 이제 완전히 우리가 재편하는 거지. 단순하게 전쟁에 나가면 다음날 이제 딱 싹쓸이하고 하만 애들을 목 달아가지고 무슨 야, 기독교인 무섭네. 법 만들었다가 죽게 하고 뭐예요? 위협을 주는 거예요. 뭐예요? 다음을 위해서죠. 다음을 위해서. 그렇죠? 우리가 나 때만 성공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다음 때도 이게 되기 때문에 다음 때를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증거를 보여줘가지고 한번 우리 함께 하셔 하고 보여줘가지고 상대방의 패망을 보여줍니다. 패망을. 그래서 제가 왜 간증을 쓰느냐? 왜 쓰느냐? 패망을 보여주는 거예요. 패망을. 너 이렇게 했지? 하나님이 편이었다고 생각했어? 아니야. 너 마귀 편이었어? 그럼 말미암아 우리 후대가 평안한 거예요. 거기는 좋은 교회다라고 인정받는 거예요. 아니면 아무 모르는데도요. 승리를. 누가 압니까? 우리 얘기를. 몰라요. 다 까발리는 거예요. 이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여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몰랐구나 하고 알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에스더가 뭐예요? 하만을 자신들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입니다. 왕이 그렇게 되어지도록 명령하였으며 드디어 법령이 수산에 주어졌고 이제 그들이 열 아들을 아들들을 다음 절 보니까 옥매달아 죽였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자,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 언제? 십사 일 날, 다음 날이에요. 이날에 이제 일본은 없어요. 이제 반유대는 죽일 수 없어요. 유대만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아달월 십사 일에 모였, 모였으며 이제 수산에서 삼백 명을 죽였습니다. 삼백 명. 더 죽인 거예요. 누굴까요? 그럴 수 없지만 공격하는 거 알죠. 알고 다 죽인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제 그 완전 소탕이죠. 그죠? 당연히 싸운 사람 가운데 더 있을 거 아닙니까? 색출해가지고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어떤 노예물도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어, 왕의 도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 수산성은 지금 그중 하나죠. 도가 백십칠 개가 있는데 그중 한 도였는데, 근데 다른 도에 있는 유대인, 유대인들은 함께 모였으며 자기 생명을 걸고 걸고 드디어 뭐예요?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이 도피하였고, 그리고 어, 그들의 적들 칠만 오천 명을 살상하였습니다. 자, 원래 우리가 만 명이었습니다. 은권의 권이, 자, 뭐예요? 은권 만 명이고 나머지 뭐예요? 건난 자들의 뭐예요? 에서 산실에서 벗어난 거죠. 지금 칠만 오천팔백 명이죠. 팔백 명이 총수가 벗어난 거예요. 뭐예요? 이번 어떻게 하느냐 아마 성경 벗어났는데 지금 만 명은 은권에서 벗어난 거예요. 뭐 때문에? 뭐 어떻게 하는 결에서 이겨가지고. 그러니까 나머지 육만 칠천팔백 명은요, 이 사람들이 이제 건너면서 벗어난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자, 그러나 또 그것이 그들도 욕물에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예요. 어, 이 수산성에서는, 수산성에서는 어, 첫날이 이제 싸우고 다음날 공격해가지고 했죠. 다른 도는요. 다른 도는 안 그랬어요. 그냥 다음에 싸우면, 다음 싸우면, 다음 싸우면, 다음 싸우면, 다른, 다른 도는요. 그래서 이제 십 절, 자, 아달월, 어, 십삼 일에 그, 우리 행해졌고, 십사 일에는 그들이 쉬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다른 도에서는요, 십일 싸운 다음에 다음날 법이 없었어요. 그냥 다음날은 쉰 거예요. 왜일까요? 구원에서부터 상실이 회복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겁난 상실은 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요, 쉰 겁니다. 이제 다음날 쉬었고, 또 뭡니까? 그 다음날, 그날을 축제와 기쁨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제 십삼 일 싸우고 다음날 쉰 거예요. 축제예요. 축제입니다. 쉰 겁니다. 이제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자, 어, 그 십삼 일 날 함께 모였고, 뭡니까? 또 십사 일 날 모였죠. 뭐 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모였어요. 그날은 축제 아니에요. 자, 대신에 그 같은 날 십오 일 날, Rest, 쉬었으며 그날을 축제와 기쁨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산 밖은 뭐예요? 거듭난 자의 표현이에요. 거듭난 자들은 그냥 당일 싸우고 다음날 쉬었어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틀 걸려. 더 공격이 심해. 그래서 이제 이틀 싸운 다음에 다시 하기 때문에 수산성에서는 십오 일날 쉬고 밖에서는 십사 일날 쉰 거예요. 자, 십오 일입니다. 그러므로 어, 그, 그 성벽이 없는 그 마을에 사는, 뭐요? 그 마을에 있는 유대인들, 당연하죠. 이 성은 구원이에요. 마을은 거듭남이에요. 자, 이제 거듭난 자들도 싸우는, 싸우는 게 십사 일 싸우고, 또 구원 사람들은 십사 일, 십오 일 싸우, 싸우는데, 또 쉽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들은 뭐예요? 그 아달월, 뭐예요? 십사 일 날을 기쁨과 축제 삼았습니다. 그죠? 하루 싸우고 십사 일 날 쉰 거예요. 거듭난 자들은. 아, 그리고 이제 그날이 좋은 날이었으며, 이제 서로, 어, 어떤, 어떤 서로 분목들을 나누고, 나누고 보냈습니다. 십입니다. 자, 이제 모르드개가 이것들을 기록하였으며, 또, 어, 편지들을 이제, 어, 아하수에로 왕의 모든 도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보냈는데, 보냈는데, 어떤 편이면 이십일 절입니다. 자, 그들에 대하여 그들 사이에서 다음을, 어, 이, 설립하는데, 세우는데, 뭐냐면 그들이, 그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또 뭡니까? 같은 달 십오 일 지키는 거예요. 매년. 이제 매년 지켜. 뭘 지킵니까? 유대인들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들은 뭐요? 십사 일을 십오 일을 지켜야겠죠. 그죠? 또 이제 뭐예요? 없는 사람들은 솔직히 해서 이제 수날을 뭐예요? 지키는 거예요. 뭘 지키느냐? 구원 상실에서부터의 승리에 대한 뭐예요? 축제로 지키는 거예요. 축제로. 아, 우리는 구원 상실이나 상실을 알지 못하죠. 그러나 분명히 영적으로는 상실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매년 지키라는 거예요. 매년. 우리는 부림절이 따로 없죠. 우리, 예. 하지만 부림절이 필요한 거예요. 부림이 뭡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세례식하죠. 그죠? 왜일까요? 구원 상실이 있기 때문이에요. 구원 상실. 그래서 지면 또 아웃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게 거듭남도 상실이 있고요. 아, 매년 지켜라. 이십일입니다. 자, 어, 유대인들이 자기 원수로부터 뭐요? 드디어 보호되고, 그리고 뭡니까? 이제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뀐 그 달, 애통에서 좋은 달로 바뀐 그 달로서 그들은 그 축제와 기쁨의 날로 이런, 이런 거예요. 이제 우리가 구원이, 구원이 유지돼가지고 선포됐어요. 당연히 기뻐 축제해야죠. 그렇죠? 유지됐으니까. 이겼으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서로가 서로해서 어떤, 어떤 몫들을 서로 나누고 간자들에게 선물을 주고, 이거예요. 기쁨의 날이죠. 그쵸? 더 기쁨이 어디 있어요? 더 기쁨이 어디 있어요? 구원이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는 설명, 설명이요? 우리는 더, 저기서 다 잃어버리죠. 그러면 이제 전도사, 집사, 영수님 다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상대되면. 최악의 날이죠. 반대로 지키면 축제 날이에요. 지키면 축제 날. 구원 지키면. 이입니다. 자, 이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시작한 것처럼 그대로 이해했으며, 그렇죠? 이미, 이미 유대인들은 행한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지금 유대인들이 첫, 첫 해 행했죠. 첫 해에서 이제 축제했는데, 앞으로 계속 하는 거죠, 이제. 했으며, 모르드개가 그대로 기록된 대로 행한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왜냐면, 아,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 아각 사람이 유대인들의 원수가, 원수가 그, 그들을 멸하려고 유대인들에 대해서 깼습니다. 그렇죠? 왜요? 예배를 방해해서 구원에서 상실시키고, 상실시키는 방법이죠. 에 대해서, 대해요. 왜요? 자기의, 그 자기 머리로 돌아온 것, 온 것과, 그와 그의 아들들이 또한 교수에 다닌 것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원수가 우리를 구원할 줄 아는데 어디서 이긴 거예요. 당연히 축제가 되는, 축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 년 동안에 상실이 있기 때문에 성찬식에서도 돼지면 먹지 말라 돼 있죠. 떡을, 그죠? 왜? 구원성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찬식은 안 하냐? 먹는 거 원래요. 기념, 기념. 요즘 내 안에 있는 기념은 성찬식이에요. 근데 뭐예요? 왜 성찬 안 하느냐? 구원 안에 이 밖을 인간은 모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들에 있느냐? 그들 알기 때문에 성찬식에는. 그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면 안 되느냐? 구원을 모르는데 어떻게 합니까? 성찬식을. 전부 다 주인들이 주인 무슨 성찬식을 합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에서 먹는, 먹는데, 죄 짓는데, 죄를 범하는, 꼭 범하는 거예요. 성찬식. 그래서 성찬식이 악화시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그래서 성찬은요, 구원 안에 있는 자가 먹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구원 유지된 자가 기쁨의 축제를 펴는 것입니다. 아, 육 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그들은, 그들은 그 날들을 부림을 불렀습니다. 부림. 불렀으며, 불렀으며, 부림. 불렀는데, 아, 이러면 부르라는 이름을 따서, 부르. 저거예요. 이, 뭐죠? 제비뽑기. 어떤 거냐? 아마 주사위 같아요, 주사위. 주사위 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주사위를 두 개를 돌려가지고, 합치면 십이월. 돌려가지고 삼십 일 나오고, 삼십 일. 십삼 일. 그래서 십삼 일이 부림을 저, 저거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원래 그 하만이 뽑혔거든요. 십이월 십삼일. 그래서 이제 주사위, 이게 불이에요. 그래서 이제 돌려가지고 부림이라 불렀는데, 왜냐하면 그 모든 편지의 말들 때문이며, 또한 그들이 이 문제에 관해서 그들이 보았으며 또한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림이라는 그 뽑기에서 하만, 하만이 날짜를 정했고, 때문에 뭡니까? 때문에 이들이 이제 그걸 알고 뭡니까? 그래, 이날이 마귀 공격한 날이기 때문에 알고 뭡니까? 그걸 정한 거예요. 부림, 뭡니까? 마귀의 구원설이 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대해서. 정해지는 겁니다. 그달에 있고 그 날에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설은요, 하루 일어나요. 실제는요. 하루에 일어나는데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그 곡선 때문에 것이 사실은 하루입니다. 물론 성실이 일 년 걸리면요, 하루에 인간이 변화했어요. 구원, 구원이라는 게. 그래서 하루 만에 끝납니다. 구원도 먼저 끝납니다. 이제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그, 그 정화했고 자기들과 자기들의 후손들과 또한 자기들의 후손들과 이런 자들에게, 그렇죠? 이것은 나만이 아니에요. 다음 세대에도 구원 상실에서 벗어났을 때 숙제를 지키라는 얘기죠. 숙제를. 그래서 이제, 어, 지켜야 되고, 그래서 그것이, 어, 실패되지 아니하고, 뭐요? 지키도록 아니하고, 그들은 뭐요? 그들의 기록대로 두 날을 지켜야 되며, 뭐요? 또한 매년 정된 지금이에요. 그래서 매년 정한 날 십사일과 십오일들을 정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갖고 있는 안고 있는 날을 반드시 우리가 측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년. 방법은요. 넌 세례식이에요. 다른 사람은요. 다른 뭐, 다른 뭐, 다른 사람은요. 후대 어떻게, 어떻게, 후대 어떻게, 후대. 후대 어떻게 해요? 후대 어떻게 이제? 후대 어떻게 알죠, 이제? 어떻게 알아요, 후대들은? 그래서 우리 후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누가 한 명 나와가지고 진짜 영혼을 진단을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이걸 할 수 있습니까? 지킬 수 있습니까? 이십팔 절입니다. 이제 이 날은 리멤버, 기억되어야 되며, 그리고 모든 세대에 계속 지켜야 되고, 모든 가족들이, 그리고 모든 도에서, 모든 성에서 지으며, 이 부림의 이 날들은 그러니까 유대인 가운데 절대 안 지면 안, 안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의 그 기억들도 후손들에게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야 돼요. 부림이 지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도 이 구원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계속 평가돼야 되는데, 평가돼야 되는데, 이게, 어, 해야만 우리도 우리 종파의, 우리 교파의 핵심 구원론이 이게 적용될 수 있죠. 이십구 절입니다. 자, 아비하일의 딸, 그 여왕 왕후 에스더와 유대인 모르드개는 모든 권세로 기록하였으며, 그리고 부림의 이 두 번째 편지를 확정하였습니다. 이거 뭐예요? 명령이죠. 매년 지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결국 어떻게 결과 같아요? 아니, 중동에 살아남았나요? 유대인들이? 다 죽었죠. 다 살됐죠. 왜 살됐을까요? 그들이 안 지키기 때문이에요. 이십삼 절입니다. 자, 그가 유대인, 모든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보냈으며, 그리고 이제 그, 이, 이백, 그, 칠십, 아, 백이십칠, 아, 모든 도에, 도에 있는 유대인에게 보냈으며, 왜요? 평안과 진리로 보냈습니다. 이런 거예요. 모르드개가 승리한 원수로서 드디어 이제 지금만이 아니라 다음 때 때문에, 다음 때 때문에 계속 지켜라고 한 거예요. 봅니다. 삼십입니다. 이제 부림의 아, 정한 날짜를, 날짜를 아, 확정하기 위해서 아, 유대인 모르드개와 여왕 아, 에스더가 아, 그 날짜를 정하였는데, 그들이 아, 그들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중요한 말을 말씀드려 The matters of the fasting and the cry예요. 그들의 어떻게 지키느냐예요. 자, 그들의 금식과 애통으로, 부르짖음으로 뭐요? 그들에 대한 decree, 법률 정한 거예요. 어떻게 지키느냐예요. 지키느냐? 자, 우리는 알아요. 근데 이들은 몰라요, 구원을. 왜요? 구원이지 아닌 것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이틀 동안 뭐요? 금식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이 문제 가지고. 다 놀라운 말씀이죠. 부림이 뭐냐, 부림은. 부림이 뭐냐면, 이제 구원에 있는 없는지 모릅니다. 그때 뭐예요? 자기가 각자 이 문제 때문에 금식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이틀 동안. 그래서 우리도 비슷한 게 성찬이 원래 되는 원래는 성찬이. 그 성찬을 축제로 드리고 있죠? 사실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 밖에 있으면서 마음껏 먹고 있는 거 사실은요. 예수님 밖에 있는 거 아닌 거를 돌아보는 성경에 써 있는데 그걸 돌아보지 않아요, 아무도. 그냥 막 먹는 거예요. 주의 떡을. 잘못된 거예요. 자기를 돌아봐가지고 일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성찬을 매, 매달 해 또. 이상한, 이상한 터져 또. 성찬이 뭔지 모르고.
구원 상실 때문에 하는 건데 안에 있나 없나를 측정하는 거예요. 주의 염이 있나 없나 측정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가지고 금식과 애통으로 그것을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한 것입니다. 자, 이제 에스더의 이런 법령이 뭐예요? 부림에 대한 이 대해서 확정지었으며 그것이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이제 어, 이 역사서의 마지막 구원 상실에 대한 걸로 끝납니다. 물론 다음 주도 있어요. 다음 주는 짧은 내용인데 이제 역사 끝나요. 역사가 뭘까요? 역사서는요. 역사서는요. 구원 상실에 대한 실예들이에요. 역사서. 모세오경은요. 구원이에요. 모세오경 구원. 역사는 구원 상실의 예예요. 이제 선지서는 구원 상실의 이유예요. 선지서. 시가서는 뭡니까? 그것은 천국 가는 삶이 사, 사, 삶이 모형이에요. 우리가 구약 예표를 통해서 구원을 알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마지막, 마지막에 얼마 남았어요. 이제 구원 상실을 우리가 평가하고 스스로 이것 때문에 일 년에 두 번씩 금식하고 애통한다면 우리의 상실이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처럼 그걸 평가할 수 있다면 좋죠. 왜? 세례 수가 떨어지면 이때 이제 금식 안 할 수가 있나. 구원 상실을 드디어 이제 대한 나를 정한, 또는 성경은 대단한 책이에요. 그죠? 한으로 나를 정하니 어느 정도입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하나 부림절. 우리도 이제 부림절을 매년, 매년 지키는데 이날 우리가 구원 이탈되지 않게 해서 왜요? 더 열심히 그 사이에 회개해야 되는데 삼 팀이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 회개해서 해가지고 구원 안에 됐습니다.